안녕하세요. 나만의 개인 맞춤 법무사 김영룡법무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도 제가 최근에 개인회생 인가결정을 서울회생법원에서 받아들인 태권도장을 운영하고 계신 그 사장님의 사례를 가지고 세금, 공과금, 우선권이 있는 채권이죠. 개인회생에서 우선권이 있는 채권의 처리 절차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이분은 서울 지역에서 태권도장을 운영하시던 관장님이셨고요. 처음에 의뢰를 주신 건 올해 초였습니다. 근데 이분이 갖고 있는 채권 중에 특이한 것이 국민건강보험 그리고 국민연금이 연체가 오랫동안 되셔서 채권액이 좀 크셨던 분이셨습니다. 우리가 개인회생을 신청하실 때 개인회생에 포함돼서 신청이 가능한 채권의 한도에는 제한이 없습니다. 모든 채권들, 금융기관 채권, 개인 사채, 그리고 세금, 공과금, 그리고 학자금 대출도 종류에 불문하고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까지도 전부 다 포함이 돼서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. 그 특이한 채권 중에 한 가지가 우선권이 있는 채권이라는 겁니다. 그 대표적인 것들이 국세나 지방세 같은 세금, 그리고 국민건강보험, 그리고 국민연금 같은 공과금이 우선권이 있는 채권에 해당이 됩니다. 우선권이 있는 채권이 무엇인지 먼저 말씀을 드리면 그 이름 그대로 저희가 변제계획안을 작성할 때 다른 일반 채권에 비해서, 그러니까 금융기관 채권이라든가 개인들 채권에 비해서 우선순위를 주겠다는 겁니다. 우선순위는 변제의 절차에서 우선순위를 주겠다는 거죠. 그래서 저희가 일반적인 채권만 들어가 있는 사건 같은 경우는 변제계획안이 한 장으로 나옵니다, 통상. 근데 이제 우선권이 있는 그 채권이 들어가 있는 변제계획안을 짜다 보면 이 우선권이 있는 세금이나 공과금은 다른 채권에 비해서 먼저 100% 변제가 될 때까지 우리가 법원에 매달 납부하게 되는 월 변제금을 가지고 이 우선권 있는 채권들이 100% 다 변제될 때까지는 이 우선권 채권에 먼저 변제금을 투입하는 거죠. 그래서 이 우선권 있는 채권 세금 공과금이 100%까지 다 변제가 되면 그 다음 달부터 그 이외의 일반 채권들에 이렇게 우리가 납부하게 되는 월 변제금이 변제에 투입되는 형식으로 변제 계획안을 짜야 되기 때문에 이 계획안의 표가 여러 개로 나오게 돼서 변제 계획안의 형태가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.
우리가 이제 사업을 하시던 분들은, 사장님들은 대부분 이렇게 세금이라든가 공과금도 연체가 된 상태에서 상담 전화를 많이 주십니다. 그런데 우리가 개인회생을 하게 되면 그 금융기관 채권뿐만 아니라 이렇게 세금이나 공과금까지도 다 포함해서 개인회생이 가능하시고, 내가 발생해서 개시결정 당시까지 생기는 세금은 다 해결이 되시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포함해서 개인회생을 진행하시고 인가결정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사례에서 말씀드렸던 이 사장님 같은 경우도 지금 개시결정을 받고 변제율도 높지 않으세요. 16% 정도의 변제율로 개시결정을 받고 이제 채권자 이의 절차하고 집회기일만 진행을 하면 인가결정까지 받게 되는 상황까지 와 계십니다. 오늘은 우리가 개인회생을 진행할 때 세금이나 공과금 같은 우선권이 있는 채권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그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개인회생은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너무나도 그 다양한 케이스들이 존재합니다. 내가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인지, 그리고 내 채무가 어떻게 발생이 된 건지, 이런 사정에 따라서 실무상 문제가 될 수 있는 분이 다양하게 있고, 이것을 경험을 많은 사무실과 진행하셔야 최종적으로 인가결정을 받고 3년 동안 변제금을 잘 납부하시고 면책까지 받는데 무리 없이 진행이 가능하십니다. 김영룡 법무사는 지난 13년 동안 정말 다양한 모든 경우에 그 사건들을 직접 상담하고 진행해 왔습니다. 편하게 전화 주시면 본인의 구체적인 사정에 따라서 제가 진행했던 실사례들을 다 바탕으로 해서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